최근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사이에서 떠오르는 슈퍼푸드가 있죠? 바로 대마 종자유인데요. 오늘은 이 대마 종자유를 왜 먹어야 하는지 그 놀라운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화면에 하트를 두 번 두드리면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효능 첫 번째, 풍부한 필수 지방산과 파이토스테롤입니다. 대마 종자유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에 오메가나인까지 착한 지방인 불포화 지방산들이 이상적인 비율로 들어있어요. 여기에 더해 파이토스테롤 성분은 장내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두 번째 효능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입니다. 대마 종자유에 함유된 감마 리놀렌산과 더불어 비타민 E의 일종인 토코페롤 그리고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해요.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피부 노화 방지 그리고 관절염이나 피부 질환처럼 염증으로 발생하는 문제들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만성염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해드려요. 세 번째는 완전 단백질의 보고 열 가지 필수 아미노산입니다. 대마 종자유의 원료인 햄프시드에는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 수 없어 반드시 외부로부터 섭취해야 하는 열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함유되어 있어요. 이는 근육 생성과 회복, 에너지 대사, 면역력 강화 등 전반적인 신체 기능 유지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식물성 단백질원으로서 채식주의자에게도 훌륭한 선택이죠. 마지막 네 번째는 소화 시스템 개선입니다. 대마 종자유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유익한 지방산 덕분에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증진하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요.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변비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전반적인 소화 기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대마 종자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이상 행복한 여정의 건강전도사 한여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